와, 여기도 망했어요. 지금 제가 이 펜스 쳐진 거 한 오 년 전에 왔어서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호텔로서의 영업을 완전히 상실을 했고, 또 이 호텔 바로 뒤에 보면은 굉장히 큰 리조트가 있어요. 백구십 객실짜리 리조트가 있다 보니까, 야, 이게 진짜 쉽지 않다, 을왕리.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슐랭 가이드 이재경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영종도에 나와 있습니다. 사실 정확히는 영종도 안에 있는 을왕리 해수욕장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 해운대 숙박시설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좀 드렸었는데 어, 이런 문의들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바닷가 주변은 장사가 좀 잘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다른 지역 바닷가 상권들은 어떨까라는 문의가 좀 있으셔가지고, 아, 그러면은 공항 주변의 상권은 어떨까라는 이런 문의도 좀 있으셨어요. 그래서 아, 공항과 바다에 대한 키워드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인천 영종도에 한번 나와 있습니다. 어, 제 뒤를 보시면은 지금 을왕리 해수욕장이 이렇게 펼쳐져 있어요. 그리고 뭐 을왕리 해수욕장 앞에 보면은 이렇게 조개집도 이렇게 많이 앞에 있고, 그리고 이 조개집 뒤로 보면은 또 이렇게 몇몇의 숙박시설들이 이렇게 밀집되어 있습니다. 아, 과연 이런 바닷가 주변의 숙박시설들이 현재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제가 한번 직접 둘러보면서 여러분들께 제 의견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굉장히 오래된 이 해안가 주변의 숙박시설들은 제대로 된 숙박시설들은 사실 많지는 않고요. 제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 차량을 가지고나 이게 사람들이 나올 때 을왕리 해수욕장으로 쭉 내려올 수 있는 골목입니다. 내려오게 되면은 바로 이제 좌우로 했을 때 이렇게 조개구이나 이렇게 식사를 할 수 있는 식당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고, 그 사이길로 했을 때 이렇게 호텔들이 조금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바닷가 주변의 숙박시설이다 보니까 이렇게 새로 지어진 숙박시설들은 보면은 어, 테라스가 있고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 형태로 지금 제작이 좀 되어 있어요. 어, 지어진 지 좀 얼마 되지 않았던 어, 최신식의 숙박시설이죠. 바로 옆에 있는 이 숙박시설은 또 보면은 배 모양으로 또 만들어져 있네요. 이렇게 두 개 지나면은 이 주변 뒤는 전부 다 민박집, 그다음에 여인숙, 여관 이런 숙박시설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일반적인 손님들이 이제 와서 지내는 비중보다는 아마 여기 주변에 이제 일하시러 오시는 분들 또는 조금 젊은 어린 친구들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이제 이 수요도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워낙 숙박시설들이 괜찮고 단가가 저렴한 곳들이 많이 생겼다 보니까 을왕리 같은 경우는 이제 숙박으로 봤을 때는 어, 이러한 형태의 민박집들이 여름철 수요 외에는 유지하기 굉장히 어려지지 않았냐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계속해서 가보시죠.
이게 다 공실이 많이 날 것 같은데 그러진 않나요?
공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laughs> 왜 그러냐면은 바닷가 상권은 전통적으로 주중에 너무 조용하고, 주말 같은 경우 이제 금요일이나 토요일이나 뭐 공휴일 전일 같은 경우는 이제 상당수 이제 숙박 단가도 좀 나오고 어, 회전율도 좀 나오는 지역이긴 한데, 보통 이런 지역들이 평일 같은 경우는 한 이십, 삼십 퍼센트도 돌기가 좀 쉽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마 높은 확률로 여기 계신 운영하시는 분들께서는 본인들 건물이실 거예요. 거의 이자가 없다 보니까 운영하시기에는 큰 무리는 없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다만 이렇게 이제 신축으로 지어진 것들이 좀 문제죠. 지금 평일 단가를 한 오만 원, 뭐 주말 단가 같은 경우는 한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선 정도를 받고 있는데, 아마 그렇게 운영했을 때 회전율을 감안을 하면은 좀 안정적으로 매출이 나오는 데 있어가지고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도 조금 들긴 합니다.
어, 저기 같은 경우는 좀 이래요. 땅이랑 이 건물에 대한 이 가액 차이가 크게 나지가 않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 부동산적 가치로 봤을 때 땅의 가치가 많이 높지 않다 보니까 어, 높은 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좀 떨어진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 주변 사람들은 을왕리 한번 방문하신 분들은 어, 좀 좋은 기억을 가지신 분은 좀 많이 없는 것 같고, 좀 바가지 썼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어, 이게 좀 합리적인 금액으로 뭐 밥을 먹냐라고 하게 되면은 다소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숙박도 보면은 여기 평일에 오만 원이에요. 가격 포지셔닝이 좀 맞지 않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더 올리고 싶은데 시설 투자는 안 되고 있으니까 금액을 더 올리기는 어렵고, 그리고 그렇다고 떨어뜨리자니 당연히 수지가 안 나와서 더 떨어뜨릴 수가 없고, 어느 정도 금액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여기 십 년 전에 관리를 할 때만 하더라도 그때도 오만 원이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게 인건비는 두 배나 올랐고 수도관료비도 계속해서 오르고 있고 관리비도 오르고 있는데 좀 많이 어렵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이 동네 상권의 힘 자체가 아, 너무 모호해졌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야, 여기도 보면은 보세요. 민박이 있네요. <laughs> 지금은 영업을 안 하시는 것 같고 아마 여름철에만 잠깐 잠깐 영업을 하시는 그런 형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을왕리는 향후에 어떻게 될까요?
여기가 이런 상권들이 진짜 변동이 없어요. 그 저희가 지금 실거래 내역도 여기 이 동네 찾아보면은 매매된 사례도 거의 없어요. 어, 연내 이제 거래가 좀 활발하게 일어나는 편도 아니고, 높은 확률로 아마 굉장히 오래전부터 내놨을 거예요. 부동산을. 판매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십 년 전에 이 동네 관리했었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 어, 그대로예요, 그대로. 건물도 그대로고 가게들은 없어진 게 훨씬 더 많고, 간혹 신축 건물도 뭐 한두 개씩 더 지금 만들어져 있는 거는 좀 보이는데, 보통 일반적인 상권에서 만들어지는 속도에 비하면 굉장히 느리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런 외곽 지역에 오면은 어, 숙박 단가 오만 원 이상 정도 출발하면은 좀 잘 받을 것 같다. 그 다음에 여기 카페 하면은 뭐 금액 좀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접근을 많이 하시는데 진짜 쉽지 않습니다. 보면은. 그래서 관광지 또는 이렇게 바닷가 주변 상권들은 이제는 숙박시설로 운영하고 매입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좀 조심해야 되는 지역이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십 년 전에도 오만 원이었고 지금도 오만 원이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다른 물가들은 오르는데 숙박 요금은 그대로인 걸까요?
이 숙박 요금이 주수요층들이 이십 대부터 이제 한 삼십 대 초반 정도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밥값을 그냥 한 끼를 먹는데 만 원 넘기는 거에서 굉장히 좀 거부감이 좀 있잖아요. 숙박도 약간 좀 그런 것 같아요. 요즘에는 진짜 좋은 상품들은 뭐 숙박이 뭐 한 뭐 백만 원짜리도 판매하잖아요. 보면은 그런 것도 잘 팔려요. 잘 팔리는데 이렇게 애매모호한 숙박 금액이 오히려 더 안 판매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는 아는 거야. 아, 이런 숙박시설은 이제 오만 원도 아깝다. 사람들 돈을 잘 안 쓰려고 하는 거죠. 왜냐면은 그리고 이제 대체제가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왜냐면은 뭐 우리 에어비앤비도 있죠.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뭐 레지던스도 굉장히 많이 생겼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마 그런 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영향이 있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보면은.
어, 저희가 이제 을왕리 좀 둘러보고 운서동 쪽으로 가볼 거예요. 운서동 쪽. 이게 공항 쪽 실질적인 수요들이 굉장히 많이 몰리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고, 아무래도 영종도 내에서도 이제 거주하시는 분들께서는 상권으로는 좀 그나마 형성이 되어 있는 동네다 보니까 어, 공항을 가기 전에 그곳에 있는 관광 숙박시설에 뭐 잠깐 머무르고 그다음에 출발을 하는 형태의 영업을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동네는 지금 어떤 식으로 상권이 지금 움직이고 있고 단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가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그 운서동 쪽으로 와봤는데요. 이 공항에서 이제 연관돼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이 지역에 많이 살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을왕리 단가 평일에 오만 원 정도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여기 얼마인 줄 알아요?
한 칠만 원?
여기 오만 원이에요. 근데 우리 시설을 딱 보면은 훨씬 더 좋아 보이지 않아요? 대부분 호텔들이 전부 다, 다 특징이 있어요. 공항으로 샌딩을 해주는 서비스들. 제가 예전에 차가 없을 때 이용을 해봤거든요. 어, 전날에 여기를 와가지고 투숙을 하고 또 아침에 샌딩을 해주는 거예요. 귀국하는 날에 바로 이제 집으로 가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좀 상당히 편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런 형태로 영업을 하는 숙박시설인데, 또 이런 신도시의 숙박시설들 주변에는 주점들 이런 형태의 이제 영업들이 또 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러한 수요도 좀 골고루 어, 흡수를 할 수 있는 지역이라고 좀 판단됩니다. 그래서 운서동도 보면은 블럭 안에 한 사십 개에서 한 육십 개 내외 정도의 일반 숙박시설들만 영업을 하다가 이천십칠 년도에 보면은 이렇게 규모 있는 대형 호텔들도 좀 많이 들어왔어요. 어, 이런 숙박시설들은 보면은 보통 외국에서 이제 들어오시는 공항 뭐 기장님들, 뭐 승무원분들 있죠. 뭐 그런 분들 대상으로 이제 이런 데서 보통 투숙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관리를 했을 때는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은 여행객 관련된 수요입니다. 지금 저희도 이렇게 주변에 걷다 보면은 외국인분들도 좀 많이 있고, 이렇게 뭐 캐리어 끌고 움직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외국, 이게 이런 수요들이 많이 받쳐주지 않으면은 사실상 이렇게 호텔들이 운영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공항 주변에 장사가 잘 되냐라는 이런 뭔가 희망 같은 거를 좀 품고 공항 주변에 접근하시는 분도 좀 있으세요. 우리나라 공항 생각해보면은 뭐 대표적으로 뭐 인천공항, 뭐 김포공항, 뭐 김해공항, 뭐 대구공항. 근데 공항 주변에 생각보다 이렇게 들어오시는 수요층이 많냐라고 했을 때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인천공항이 특별하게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공항이고 규모가 있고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들어오고 나가나 하는 지역이다 보니까 아마 이 정도의 숙박 수요들이 지금 돌아가고 있지 않냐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어, 영종도는 또 계속해서 지금 확장이 되고 있잖아요. 우리 다른 동네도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네, 여러분 마지막으로 영종도에서 숙박상권 소개해드릴 중산동에 왔습니다. 여기는 사실 이제 영종도 들어오는 거의 초입부인데 이제 새로 이제 많이 올라오고 있는 동네입니다. 근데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제 뒤에 보시는 것처럼 백 개 이상의 대형 숙박시설들이 이 블록 안에 좀 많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얼마일 것 같아요?
깔끔해 보이니까 한 십만 원대?
놀랍게도 여기도 오만 원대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 영종도 지역 자체가 생활용 숙박시설로 개발이 많이 되다 보니까 공급이 너무 많아요. 건물이 전부 다 너무 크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고정비가 많이 발생합니다. 대표적으로 인건비, 수광비들, 그 다음에 관리비들 이런 것들이 보통 우리 뭐 연면적 천 평 이하 정도 건물에 대비하면은 거의 배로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여기서 오만 원 정도 단가를 받으면은 뭐 안 남는다니까요, 이런 데들이.
전에 월미도 상권도 찍으셨잖아요.
네.
두 개의 상권의 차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을까요?
네. 여기도 인천공항이 계속 커지고 있잖아요. 그런 사업성을 보고 들어왔던 시행사들, 뭐 그거를 분양받았던 수분양자들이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 우리 지난번에 안산의 반달섬, 그 다음에 뭐 거북섬 이런 거 봤잖아요. 그런 것들처럼 이렇게 과열이 됐다고 해가지고 너무 많이 들어온 거야. 지금 제가 봤을 때 너무 많아요. 뭐 을왕리 같은 상권은 이제는 뭐 이미 꺾인 상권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나마 이제 중간에서 운서동이 공항에 대한 근접성들, 그 다음에 금액에 대한 가성비는 좀 많이 챙겨갈 수 있는 것 같고, 근데 이런 지역도 또 건축물은 이제 새 건물이잖아요. 차량으로 뭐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공항 이동하는 것도 뭐 괜찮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동네예요. 근데 이게 소비자 관점이죠. 근데 우리는 개발을 하는 사람들이고 건축물을 매입하려고 하는 운영자 관점에서 보면은 와, 상권 너무 힘들다. 여기 이게 뭐 도서 지역들, 특히나 이제 관광객 수요에 의존해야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은 경기적인 또는 대외적인 변수가 너무 많이 있잖아요. 어, 숙박시설을 매입을 하거나 추천을 받았을 때 고려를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영종도에 나와서요, 영종도 숙박 상권에 대해서 제가 세 군데를 한번 들러봤습니다. 을왕리와 그 다음에 운서동, 그 다음에 여기 공항신도시를 와가지고 숙박 분위기들이랑 뭐 이제 운영되고 있는 업체들이 어떤 식으로 운영되는지를 봤는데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여기에 나 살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저 좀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어, 왜 그러냐면은 어, 지금 현재 평일의 단가도 그렇게 높지는 않고요. 더 높은 금액을 창출하기 위해 기약이 좀 부족하다 보면은 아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만약에 이 동네에 숙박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어, 비슷한 금액으로는 좀 더 괜찮은 동네가 있을 거라고 추천되니까 여기에 생각이 있으셨던 분들도 어, 적극적으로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상세히 무료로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숙박 상권에 대해서 궁금하신 동네가 있다라고 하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동네도 한번 탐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만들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에는 조금 더 알찬 어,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